그렇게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구설에 또 신경성으로 몸이 안 좋은 상황이 올 수도 있어가지고 과연 남편분의 운을 돋우기에 힘이 되는가. 제가 볼 땐 힘이 조금 부족한 걸로 보여요. 안녕하세요. 담장 안에서 하늘의 이야기를 나누는 별궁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대선 1년도 안 남았죠?
네.
이 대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오늘 제가 드릴 질문은 이재명, 윤석열 이 두 후보의 부인을 놓고 봐서 어떤 사람이 더 영부인의 기운이 있는지 요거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누가 영부인 사주인가 그걸 물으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미리 받아서 그걸 봤는데 참 이게 부담스러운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정말 부담스러운 얘기예요. 왜냐하면 언론에서도 이제 많이 이렇게 다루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함부로 입에 또 올리기도 이렇게 신경 쓰이는 그런 내용이긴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제일 많이 이제 대두되어지는 분들이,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님 부인하고 윤석열 씨 부인하고 이렇게 두 분이 좀 많이 그래도 이렇게 대두가 되고 있잖아요, 지금.
네.
근데 이제 누구든지 나라에 이렇게 지도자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배우자의 이렇게 영향력과 도움이 필요한 거는 사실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궁합적으로 서로 간에 부족한 점을 좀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뭐 배우자 이렇게 발복 시기 이런 걸 보아갖고 배우자 공덕이 있다 없다 이렇게 판단하기도 하거든요.
네.
저희들이 그렇긴 하는데, 일단 이재명 씨 부인 김혜경 씨를 보면요, 태양하고 같은 이렇게 강렬함, 이런 뜨거움이 느껴지는 분이에요. 이분이 아주 기세가 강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그 주관도 좀 뚜렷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고집도 세고 또 한 번 맘먹은 일은 끝까지 이렇게 해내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남편분하고 상호 보완이 되면서 서로 이렇게 지지대 같은 역할을 하죠. 상호 보완이 돼요, 이분들은. 그래서 서로가 고집도 있고 서로 기세도 등등하고 하지만 서로는 상호 보완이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좋은 궁합이죠. 그런데 이제 내년에 이재명 씨는 운이 좋아요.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대운은 아니더라도. 그런데 이 부인분 운은 그렇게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게 구설에 또 신경성으로 몸이 안 좋은 상황이 올 수도 있어가지고 과연 남편분의 운을 돋우기에 힘이 되는가. 제가 볼 땐 힘이 조금 부족한 걸로 보여요. 그렇게 보이고, 그 윤석열 씨 부인 김건희 씨죠.
네.
김건희 씨는 한마디로 똑똑해요. 굉장히 똑똑하고, 이분도 김혜경 씨 못지않게 기세가 아주 강하신 분이에요.
네.
여자로 봤을 때 너무 강하신 분이고, 또 야심도 이렇게 하늘을 찌르시는 분이에요, 이분은. 그런데 남편을 위해서는 모든 희생도 또 감수할 수 있는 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양면성이 좀 있는 분이죠. 좀 양면성이 있는 분이고, 칼 같은 분이시긴 하는데 칼을 또 잘 쓰면 필요한 부분이 또 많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올해까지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가지고 계속 머리 아파. 머리 아픈 일들이 계속 생겨요. 하반기까지.
올해까지는.
이분한테 계속 생겨. 그런데 내년을 이렇게 딱 보면 운은 또 좋은 쪽으로 흘러가요. 이분이. 네, 운은 또 좋은 쪽으로 흘러가요. 그래서 딱 부러지게 그냥 김혜경 씨하고 김건희 씨만 딱 놓고 보면 운은 뒤쪽에 김건희 씨가 조금 더 좋다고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혼자만의 운으로 그 영부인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남편분과의 합도 봐야 되고 합을 봐서 거기에 대해 운을 또 봐야 되긴 하지만 꼭 두 분만 견주어 보면 김건희 씨가 훨씬 운은 좋은 편에 속하죠.
그렇다고 해서 그 이재명 씨 부인, 그 김혜경 씨도 안 좋은 사주는 아닌 거죠. 그러니까 안 좋은 느낌은 아닌 거잖아요.
네, 그런데 운이 좀 약하니까 이재명 씨를 좀 뒷받침을 해줘야 되거든, 운으로서. 근데 그게 약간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그 서포트가 조금.
네네. 왜냐하면 몸이 이제 안 좋은 상황이 올 수도 있고 구설에 이렇게 신경성으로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몸이 안 좋으면 내 운도 약해지거든요. 내 몸이 건강할 때 내 운도 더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 몸이 안 좋은 상황이 올 수 있어서 좀 신경을 그쪽 부분으로 좀 쓰셔야 될 것 같고 그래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궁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